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오신 미나문방구에서 강미나 역을 맡은 최강희입니다.
황금 같은 주말에 저희 영화를 선택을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어 문제 내겠습니다. 저 영화에서 KBG가 나오는데 그게 무엇의 약자일까요?
스트리트 파이터에서 강호가 좋아하는 캐릭터 이름.
저기 애기랑 같이 이렇게 오셨는데
미나문방구를 한 번 더 보겠다라는 분에게 드리고 가겠습니다.
저희 영화가 여러분에게 돌아가시는 길까지 따뜻한 느낌으로 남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차렷! 경례!
7급 공무원 강미나 문방구 사장되다.
너무 재밌고 감동적이고 울 뻔했는데 진짜 참느라고 혼났고요.
저희 때 그 문방구랑 <laughs> 진짜 재밌게 봤어. 너무 감동적이었어. 되게.
너무 많이 울었고 추억이 되게 새록새록 나면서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부모의 사랑도 느낄 수 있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좀 가슴이 훈훈한 영화인 것 같아요.
너무나도 순수하고 아름다운 영화 같습니다.
미나문방구!
미나문방구 철찬 상영 중.